2020년 7월 3일 말씀 묵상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읽을 말씀은 베드로전서 2장 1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악독과 모든 기만과 외식과 시기와 모든 비방하는 말을 버리고 갓난 아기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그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주의 인자하심을 맛보았으면 그리하라. 사람에게는 버림바가 되었으나 하나님께는 택하심을 입은 보배로운 산돌이신 예수께 나아가 너희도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될지니라. 성경에 기록되었으되 보라, 내가 택한 보배로운 모퉁이 돌을 시온에 두노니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였으니, 그러므로 믿는 너희에게는 보배이나 믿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건축자들이 버린 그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고 또한 부딪히는 돌과 걸려 넘어지게 하는 바위가 되었다 하였느니라. 그들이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넘어지나니 이는 그들을 이렇게 정하신 것이라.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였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니라. 베드로는 1절과 2절에서 주님의 인자하심을 맛본 사람이 취해야 할 행동을 말합니다. 본문에서 인자라는 단어는 헬라어 크레토스로 선함, 기쁨, 쉬움이라는 뜻을 가진 단어입니다. 따라서 본문에서 바울은 예수님을 통하여 죄인을 구원하신 예수님의 구원 사역을 경험한 사람들, 예수님의 그 선하신 행동을 맛본 사람들, 경험한 사람들이 해야 할 행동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맛본다는 것은 눈으로 보거나 손으로 만지는 것과 달리 입 안으로 들어가 나와 일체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을 통해서 구원의 확신을 몸으로 직접 가진 사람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버릴 것이 있는데 악독, 기만, 외식, 시기, 그리고 비방하는 말들을 버리라고 강하게 말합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와는 결코 어울리지 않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반대로 우리가 사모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베드로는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고 합니다. 순전하고 신령한 젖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세상 것에 오염되지 않는 순수함이 있고 하나님의 영감으로 주신 것이기 때문에 신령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할 때 우리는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는 것입니다. 구원받은 사람이 구원에 이른다는 것은 구원에 합당한 삶을 사는 사람으로 성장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성장해야 합니다. 4절부터 우리가 왜 성장해야 하는지 그 이유를 말하는데 그 궁극적인 목표는 9절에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시고 구원하신 이유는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이 선포되게 하기 위함입니다. 이런 목적을 수행하기 위하여 하나님은 우리를 택하신 족속, 왕 같은 제사장, 거룩한 나라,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 삼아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운전을 하다 보면요, 수많은 광고판을 봅니다. 광고판마다 자신들의 상품을 선전하기 위하여 전문가를 동원하여 찍은 사진이 걸려 있고요. 또 눈에 들어오는 문구를 사용합니다. 그리고 모델들을 사용하기도 하죠. 그런데 때로는 이 광고판이 제대로 관리되지 않아서 찢겨진 광고판이 있고 또 시간이 지나서 색이 바랜 그러한 광고판도 볼 수가 있습니다. 차라리 그 상품 내용을 다 지우면 괜찮은데 그렇지 않는 경우는 이 상품의 이미지가 손색되기도 합니다. 우리는 세상 사람들에게 이 광고판과 같은 존재입니다. 사람들은 우리를 보면서 교회를 생각하고 우리를 보면서 예수님을 떠올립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서 버릴 것은 과감하게 버려야 되고 순전하고 신령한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여 왕 같은 제사장으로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전능하신 주님, 오늘 베드로전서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버릴 것이 있으면 과감하게 버리는 하나님의 구원받은 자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신령하고 또 하나님의 순전한 말씀을 사모하여 하나님의 말씀으로 구원에 이르는, 구원을 이루어가는, 또 구원받은 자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왕 같은 제사장인 우리 열린교회 성도님들 축복하여 주셔서 우리 성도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이 선포되는 귀한 하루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안전 지켜주시고 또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하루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